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열왕기하 10장 31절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예후가 전심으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율법을 지켜 행하지 아니하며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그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오늘 함께 재탐색의 은혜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 감사의 말씀 좀 <laughs> 드리려고 합니다. 지지난주였죠. 지지난주 토요일 결혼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많은 분들 오셔가지고 축복해 주시고 해주셔서 너무 행복하게 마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저는 그날 저녁에 하와이로 떠나는 비행기를 탔거든요. 그런데 녹초가 되듯이 기절해버렸습니다. <laughs> 비행기에서 완전히 뻗어버렸어요. 그래서 신혼여행도 정말 행복하게 잘 다녀왔습니다. 정말 피곤하게 비행기를 타고 출발했지만 딱 도착해서 이 바다를 딱 보고 나니까 마음이 정말 좋아지더라고요. <laughs> 너무 좋았습니다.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여행 중에 어려운 일들도 분명히 있었습니다. 여행이 계획대로 뜻대로만은 되진 않더라고요. 항상 그렇죠. 렌터카 운전을 하는데 도로를 놓쳐서 또 외국의 길이다 보니까 뺑뺑 돌기도 하고, 일방통행인데 일방통행이 왜 이렇게 많은지 <laughs> 일방통행에 막 잘못 들어가기도 하고, 주차비가 너무 비싼 거예요. 하루에 5만 원 막 이렇게 합니다. <laughs> 주차비는 너무 비싸고 거기에 음식도 이제 외국이다 보니 너무 느끼한 거죠. 김치찌개가 그렇게 먹고 싶더라고요. <laughs> 네. 그래서 결국은 찾고 찾아가지고 원래 계획을 변경해서 다른 김치찌개 파는 한 식당이 있더라고요. 거기 갔습니다. <laughs> 그래서 김치찌개 먹었습니다. 얼마나 맛있던지. 그리고 또 크루즈를 한번 타기로 했었는데 크루즈를 타는데 다른 항구를 간 거죠. 영어니까 이 항구가 저 항구인지 이 배가 저 배인지 몰라서 다른 항구를 찾아갔습니다. 그래서 그 배를 그날 못 탔어요. 다행히 서툴게 영어로 전화를 해서 막 이렇게 번역해가면서 통화를 한 결과 다음날 다시 예약해주겠다고 그래가지고 다음날 재예약을 해서 다음날 배를 또 탔습니다. 대신에 너무 좋은 일은 배를 탔는데 럭키 데이 이렇게 이야기를 방송을 해주더라고요. 고래를 딱 보게 됐어요. 고래가 이렇게 뛰어오르는 모습을. 그래서 그렇게 아름답게 행복하게 또 신혼여행 다녀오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내비게이션이 길을 놓치면은 경로를 재탐색합니다, 이런 말을 하잖아요. 그렇게 재탐색을 하듯 제가 다녀온 여행도 매일매일 재탐색을 해야 했습니다. 계획을 미리 다 짜갔는데요. 소용이 없었어요. <laughs> 매일 저녁 다시 계획표를 수정하고 또 재탐색하고 다시 맛집을 찾고 그래야 하는 일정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순간이 그래도 행복하고 은혜의 순간들로 바뀌어 가서 고래까지 보는 <laughs> 그러한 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저는 아직 그 축복 속에 기쁨 속에 이 달콤함에 취해 있지만 여기 계신 선배 부부분들께 <laughs> 여쭤보고 싶어요. 결혼식 날의 그 기쁨과 설렘 아직도 100% 유지하고 계신가요? <laughs> 아니면 이 축복이 조금 위로로 <laughs> 좀 바뀌어야 되나요? <laughs> 달달한 이 꿀이 떨어진다고 하죠. 그 순간이 언제부터 이 현실이 되었는지 궁금하기도 합니다. 저는 아직 초보니까요. 그렇죠? 이렇게 사실 우리의 열정, 처음에 타오르던 이 뜨거운 마음들은 생각보다 빨리 식을 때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예후와 요아스의 이야기도 사실 그런 것 같아요. 처음에 불타오르는 열정으로 시작했지만 중간에 뚝 떨어지게 되어지죠. 예후는 아합 왕가를 무너뜨린 사람입니다. 그것이 근데 하나님의 언약이었습니다. 그래서 10장 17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clears throat> 거기에 남아있는 아합의 지지자를 모두 죽였다. 그 모든 것은 주님께서 엘리야에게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진 것이다. 그러니까 악했던 아합의 왕가를 무너뜨리는 것, 이것은 엘리야에게부터 하나님이 약속하셨던 것이죠. 그리고 이것만 해낸 것이 아니라 바알의 우상 신전을 송두리째 다 부셔버린 사람이 바로 예후입니다. 바알 신전의 우상들을 끌어내어 불태웠다. 그리고 27절인데요. 함께 읽겠습니다. 바알의 우상들을 깨뜨렸을 뿐 아니라 바알의 신전을 헐어서 변소로 만들기까지 하였는데 이것이 오늘까지도 그대로 있다.
이렇게 하여 예후는 바알 종교를 이스라엘로부터 쓸어내었다라고 할 정도로 정말로 이 우상 섬기는 곳을 변소로 만들어 버렸다고 할 정도로 대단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29절까지 가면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베델과 단에 세운 금송아지, 이 금송아지는 이 죄로부터는 멀어지게 하지 못했다. 여기까지는 가지 못했다라고 하죠. 왜냐하면 백성이 반대할까 주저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예후의 이야기입니다. 처음에 열정이 불타올랐지만 점점 갈수록 그것이 또 떨어지기도 하죠. 어린 왕 요아스의 이야기가 또 11장에 이어집니다. 요아스는 어린 왕이었습니다. 왕위에 올랐을 때 7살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여호야다 제사장이 있었어요. 그 제사장이 가르쳐준 대로 함으로써 일생 동안 주님께서 보시기에 올바른 일을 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야다 힘을 모아서 무너진 성전을 고치기도 하고요. 헌금을 투명하게 넣도록 헌금함을 개혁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호야다 제사장의 죽음 이후에 요아스도 우상 숭배를 그냥 두며 개혁을 멈춰버리고 맙니다. 이렇게 <clears throat> 두 사람 모두 시작할 때는 뜨거웠지만 끝까지 가지 못했죠. 마치 신혼의 설렘 이것이 평생 가지 않는 것처럼 언젠가는 사라지는 것처럼 이들의 마음도 중간에 식어버리는 것이죠. 우리의 결심들도 새해마다 되는 결심들도 하는 결심들도 식어버리게 되어지죠. 신앙생활도 비슷합니다. 성경 통독 시작한 지 이제 4월이 되었습니다. 이제 조금 있으면 5월을 이제 맞이하게 되어지는데요. 첫 창세기 1장에는 형광펜이 반짝반짝거리지만 레위기쯤 접어들면 형광펜이 사라지는 경우를 많이 보게 되어지죠. 이렇게 우리 삶에는 처음에 사람의 열심을 내었던 그 열심은 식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열정은 결코 식지 않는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아합 가문을 심판하겠다는 이 하나님의 약속, 그것은 엘리야에게 했던 약속이었죠. 하지만 예후를 통해서 이루십니다. 결국은 세대를 지나서 또 세대를 지나서도 그 약속을 결국 이루시는 분, 그 열정을 가지고 계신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다윗의 왕가가 다 사라지게 생겼을 때 하나님은 그 요아스를 보호하셔서 하나님의 약속을, 언약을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시기까지 보호하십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손은 우리를 향해 있고 우리를 향해 그 언약을 끝까지 지키시기를 원하십니다.
언약을 결국 이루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죠. 우리의 열심은 무뎌져서 때로는 금송아지 앞에 멈추기도 하고 산당 앞에 멈추기도 합니다. 우리의 결심이 무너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다시 그 언약을 새롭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열심이 때로는 방전될 때 필요한 것은 이 하나님의 열정을 붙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도 신혼의 이 초심이 이뤄갈 때쯤 다시 하나님의 그 사랑을 붙들고 그 사랑으로 다시 사랑해 보려고 합니다. 처음의 마음을 다시 찾아가 보려고 합니다. 그렇게 은혜에 재탐색하는 시간, 그 시간이 우리 신앙생활에 항상 필요한 것 같습니다. 계획대로 여행이 되지 않기도 하죠. 배터리가 방전된 휴대폰 들고 숙소까지 가기도 했습니다. 길고 긴 새우트럭 줄을 서기도 하고요. 영어가 너무 서투니까 메뉴를 주문하고 팁을 계산하려고 이 계산기를 켜서 두드리고 항구를 잘못 찾기도 하고. 하지만 이 시간들을 보내면서 계속 재탐색을 해가면서 점점 그 여행이 완성되어 갔고 관계가 더 두터워진 시간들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는 것도 그런 것 같습니다. 부부로서 살아가는 것도 그렇게 서로를 재탐색해 나가며 관계를 점점 더 두껍게 만들어 나가는 것, 그것이 사랑이 아닐까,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사랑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우리의 신앙도 은혜를 재탐색해 나가며 신앙의 초심을 잃어버린 것 같은 때, 방향을 잃어버린 것 같은 때 여행 계획을 다시 점검하는 것처럼 재탐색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의 열정을 품고 살아가시길 소망합니다. 시작한 믿음의 일들, 결심한 일들 끝까지 해내며 기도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길 소망합니다. 또 하나님의 말씀, 약속을 기억하며 다시 점검하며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약속을 주셨었지? 이런 언약을 주셨었지? 기록하고 점검하며 지난주 말씀도 생각하며 그렇게 오늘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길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언제나 새 길을 열어주시는 주님, 이 새벽 주님 앞에 마음을 드립니다. 예후가 처음에 열정으로 불타올랐지만 요아스가 열정으로 개혁했지만 결국 길을 잃고 멈추게 된 것처럼 우리의 삶도 때로는 그럴 때가 있습니다. 초심을 잃어버리고 방향을 잃어버리고 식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그때마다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열정, 우리를 향한 십자가, 그 사랑을 기억하면서 다시 한번 그 열정을 붙잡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은혜의 재탐색을 하며 하나님 앞에 우리에게 주신 언약, 그것을 기억하며 새롭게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